살맛 나죠. 매일 아침이 새로워요, 나는. 평소에 직업이 시끄러운 곳에서 직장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게 나중에 보니까 이명이 생기더라고요. 한 2년 정도 지나니까 난청에다가 뭐 이렇게 자꾸 좀 나빠지는 것 같아요. 지금은 귀가 좀 한 반 정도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연구를 해봤죠. 그래서 용하다 하는 데는 다 한번 들렸어요. 그래서 그게 치료를 하면 효과가 있는 듯 하다가 또 좀 괜찮다고 집에서 쉬면 또 같은 상태로 반복이 되고 이랬었어요. 내보다 더 고생을 했던 절친이 소개를 해줬는데 그 친구는 상당히 이걸 효과를 봤대요. 그래서 나도 그 기대가, 이봉에 대한 기대가 컸어요. 이게 뭐 귀가 잘 들리니까 상대방하고 뭐 대화하는데 옛날과 예전에 젊을 때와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어지간한 거는 다 대화가 되고 이래서 아주 활기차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이봉에 대한 아쉬움은 없습니다. 그런데 저 본인에게 이걸 진작 알았을 때 그때 구입을 했었으면 됐을 텐데 이리 미루다가 뭔가 마음고생을 많이 했었어요. 그게 참 아쉽죠. 예, 망설이는 환우 여러분, 이명은 본인 의지만 가지고 있으면, 예, 그리고 또 마음을 편안하게 장기적으로 생각하시면서 관리와 치료를 병행해 나가시면 반드시 나아질 겁니다. 저를 보시고 희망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뇌파 사진을 보니까 이리 차이가 나고 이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머리가 맑아지고 하는 이유를 여기에 있구나 하는 걸 알았어요.